바우스, 미켈 여행사와 함께하는 감동의 성지순례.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를 찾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순례자입니다. 저희는 삼십 년간 여행에 종사한 경험을 바탕으로 제주도 직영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문 가이드들은 신앙과 희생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나누며 각 방문지를 단순한 관광지가 아닌 마음 깊이 새겨지는 특별한 경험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특히 한국성지 백육십칠 등 국내 성지 순례는 깊이 있는 해설과 감동을 전문 해설사가 동행하며 신앙을 지키고 증거하다 선교하신 신앙 선조들의 마지막 숨결까지 현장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동남아, 미주, 서유럽, 동유럽 성모님 발현지, 이스라엘, 중동, 지중해, 그리스도, 터키, 메주고리예 등 전 세계 모든 성지 순례지에서 미카엘 여행사의 편안한 항공 일정 및 품격 있는 호텔, 식사와 함께 순례지를 직접 체험하며 스토리가 있는 해설로 순례의 기쁨과 감동을 체험하며 순례의 길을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미카엘은 해외 성지 순례 또한 편안하고 질 높은 서비스로 제공하여 오직 여러분의 영적인 여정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돕습니다. 미카엘 여행사와 함께 신앙의 길을 따라 걸어보세요. 인생을 바꾸는 진정한 순례의 기쁨을 경험하세요.